미국 축구팀인 이글스의 팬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이글스 팀의 한 팬이 지하철 기둥으로 이를 쳤다더니 이십사일에는 한 이글스 팬이 경찰마와 문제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이번 싸움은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미네소타 바이킹 팀을 압도적으로 이기기 전에 발생한 일인데요. 말을 타고 있던 경찰관이 경기장 근처에서 대중들을 비키게 하려고 하고 있던 도중 십구 세인 앤드류 토네타 씨가 이에 협력하기를 거부했으며 경찰을 향해 아주 공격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십 대는 경찰마에게 펀치를 날려 형제애를 좀 보여주려고 했죠. 그런 뒤 쫄아서는 대중 속으로 숨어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뇌가 없는지 의심되는 이십 대 소년은 가중폭행, 단순폭행 및 타인을 위험에 빠뜨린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